지요.
굴밥.
응, 이거 빼고 와야 알았다.
어디로?
응?
더 갖고 와?
달래장이 맛있겠다.
너 밥 하냐고? 닫지 마라 이거. 응? 닫으면 안 된다 영수엄마.
안 닫아요.
자, 달래장에다가 비벼서 먹읍시다. 저녁 간단하게.
먹어봐.
예, 잘 먹겠습니다.
겉절이 더 가져와.
너무 잘게 쓰는 거 아니에요, 달래?
응?
너무 잘게 쓸지 마.
다, 잘게 안 쓸었어. 커, 너무 크다고 싶었는데 나는. 이 꼴을 하지.
아, 그건 고추.
응.
그건 고추. 요건 달래.
달래. 아, 엄마가
마늘 안 넣고?
마늘 넣어야지 다. 이러면 다 넣으려고 그래.
달래장이 맛있어?
응. 맛있어.
굴밥에는 달래장이야.
우리 만, 저 달래 있을 때는 굴밥 해 먹을 때 살아야 연유밥 해 먹을 때도. 응.
아, 마늘 넣는 거?
응.
아, 많이 넣네.
이건 들어가야지.
예, 한, 한 수저 듬뿍 넣고,
음, 이거 넣고 기름,
어, 참기름.
참기름, 참기름 많이 넣어.
참기름도 많이, 참기름도 많이 넣고,
음.
그 다음에 고추장, 아니 고춧가루.
고춧가루, 깨소금, 고춧가루,
고춧가루 넣어요? 아니면 통깨 넣어요? 통깨?
빵 구운 것도 넣고,
빻은 거 넣고,
통깨 넣고,
그 다음에 그냥 깨.
깨. 자, 이렇게 넣어. 돼지감치가 해야지.
난 지금도 통깨하고 참깨 그냥 빻은 거하고 같이 넣는 게 왜 그런지 이해를 못 하겠어. 그냥 하나만 넣어도 되지 않나?
하나만?
음,
왜 그러냐면 팍 가라앉고 깨소금을 빵 구우면 고소고, 이 통깨는 깨소금 빵 구웠으니까 깨가 안 들어간 거 같잖아.
음.
그래 그래.
엄마가 하는 말 자체를 모르겠다. 난.
봐.
보여.
가서 깨소금을 빵, 빵 구우면은 이거 좋고, 통깨는 왜 넣냐면 빵 구운 것이 잘 안 뜨잖아.
아, 아니 아니 그냥 아, 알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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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조금만 해야지. 응? 해보고 해야지.
이놈만 해도, 응?
물 안 부어도 돼?
아이, 왜 물어보. 물어보면 어떻게 먹어.
오따.
이런 건 찍어도 괜찮지. 그렇잖아.
알았어요? 다 완성된 것 같은데?
십오 분 안에 무슨 완성이야.
아니, 달래장.
응, 완성됐어.
달래장은 이거 다 된 거 아니야?
다 됐어. 응. 고춧가루 그만 넣어?
예, 그만 넣어요.
자, 겉절이하고 이거 갖고 그냥 넣어 먹을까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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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치워요.
됐네. 응. 기름 많이 넣었나 모르겠네. 멋있네. 지요.
굴밥.
응, 이거 빼고 와야 알았다.
어디로?
응? 자, 이렇게 하고서는 이걸 냄새 다 닦고 빼야. 아휴, 손이
그 굴 다 넣었어요?
다 넣었어. 까지 얼마 돼야? 얼마나 돼서?
오,
밥을 은께서 밥 못 퍼.
네.
굴이, 응?
질다. 밥이 지로.
굴 그렇게 했는데 물 그렇게 벌어들이네.
어, 조금씩만 해요.
응?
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에요?
엄마, 많어.
응?
딱 봐도, 딱 봐도 많어.
너무 많네.
어, 딱 봐도 많어.
그럼 밥 이거 만, 한 만원데?
이 정도는 됐어요.
그럼 이거 밥 남는데? 응? 밥이 남는데? 이거 연소만 가지고 가라고.
네.
딱 맞네. 딱 맞네. 귀신같이 했네 봐. 야.